김 기자님, 이게 근데 이분들이 그 사표를 내면서 퇴임사죠.
예. 예.
퇴임사 보면 또 가관이에요.
예. 뭐 좀 뭐라고 해야 돼, 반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보여야 되는데 뭐 그런 거보다는 굉장히 억울하거나 굉장히 좀 뭐 약간 뻔뻔한 어떤 모습들을 많이 보였죠.
예.
그러니까 윤갑근 지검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련의 조치들이 진정으로 검찰 개혁을 위한 것이길 바란다, 이 말을 했는데 이거는 본인이 어떤 희생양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뉘앙스를 한 것이고요.
그래도 검찰개혁은 필요하다는 거 동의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자신을 쳐내는 거는 검찰 개혁이 아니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검찰 개혁은 필요할 수는 있으나 자기가 나가는 거가 검찰 개혁이겠느냐, 이거는 아니다라는 식의 이제 뉘앙스를 비친 거고요.
오, 오, 오호.
뭐 더 이상 조직에 쓸모가 없다면 뭐 가야지 별 수 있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체념 비슷한 말이지만 사실은 이거는 억울하게 밀려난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강하게 이제 풍겼고요.
정점식도 또 무슨 70년 검찰 공안부는 국가의 존립과 안전을 위해 범죄와 싸웠다?
예. 예.
허허.
예. 공안 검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뭐 송두율 교수 사건이나 통합진보당 해산 사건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는 말도 했고요. 어쨌든 본인이 한 것들은 다 정당하고 국가 안보를 위해서 한 것이다라고 이제 변론을 한 것이죠.
예.
그런데요, 이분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겠습니까? 이거 사실은요, 기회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으로 해서 출마할 기회, 또 정권이 혹시 나중에라도 보수 정권으로 바뀌면 법무부 장관이랄지 검찰총장이랄지 그런 걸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20년 뒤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예, 우병우 라인의 그 검사들의 약간 일반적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검사들 중에서도 상당히 좀 정치색이 강한 검사들이 아니었나라고 저는 추정을 해요.
그러니까 잭소리 하면서 죽는다? 아.
그러니까 뭐 움직이는 행보를 봐도 그렇고 그렇다는 거죠.
예.
그리고 뭐 이념적인 지향성도 굉장히 좀 비교적 뚜렷한 것 같고. 자, 그렇다 그러면 어차피 상황이 이렇게 된 바에는 내가 그냥 죽진 않는다. 그리고 나는 다시 부활을 노리겠다 라고 생각을 충분히 할 만한 사람들이다.
예.
그래서 아마 몇 년 뒤에 2020년 총선 때나 또 이제 그 다음 대선 때 되면 뭐 그 보수 후보자 누군가의 주변에서 이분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아주 적합한 지적이신데요.
이런 점을 짚어주시니까 이종훈 선생님이 빛이 나시는 거죠.
그러니까 번쩍번쩍 빛나요.
<laughs> 이걸 다 확인해 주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전에도 참여정부 때에도 사실은 검찰개혁 차원에서 강금실 장관이 부임하셔가지고 인사를 통해서 당시에 구공안이라고 했던 사람들, 그 다음에 그 특수수사, 특별수사 라인에서 권력의 결탁해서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들을 인사로 조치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때도 이제 뭐 반발하면서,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노골적으로 반발을 했죠. 그러면서 사표를 내고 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다 주로 이제 TK 지역, 그다음에 뭐 서울의 그 당시 한나라당한테 유리한 지역 이런 데 가가지고 대거 당선이 됐었거든요.
예. 예. 강남 3구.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이런 인사 조치를 당한 사람들도 머릿속에 그런 모습을 그리면서 재기를 도모하겠죠. 그리고 현재의, 그러니까 과거의 정치 지형에 의하면 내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에 그 퇴임의 변이나 이런 걸 보면서 제일 기가 막혔던 게 이제 그 정점식 검사장의 얘기였습니다.
예.
아예 딱 공안 검사들에게 이렇게 하면서 딱 얘기를 한 게 별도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검찰 내부에서 공안 검사들이 가지고 있는 위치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검찰 내부에서도 얼마나 폐습으로 쌓여 있는가를 오히려 입증해주고 나갔다.
예.
저는 그 참 큰 실수를 했다고 봅니다.
근데 제가 조금만 더 보태면요.
예.
그러니까 이 공안검사 출신들의 로망이 누구겠어요? 김기춘 전 실장 같은 인물이라고요.
그렇죠. 아, 황교안도.
공안검찰로 해서.
황교안.
황교안도.
황교안 전 총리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게 해서 공안검사로 이름 날리고 보수 진영에서 지명도를 획득하고, 자, 그래서 잘하면 청와대 비서실장까지 가고, 뭐 사실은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국무총리까지 하고.
의원도 굉장히 오래 했었고 정치를 오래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박근혜 지난 정부 하에서 김기춘 전 실장 하에서 그 공직 생활을 더군다나 했단 말이에요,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자기 롤 모델이 김기춘이다. 난 저렇게만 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최 변호사님 정말 궁금한 게, 예를 들어 만약 세월호 수사 외압 수사를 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외압이 맞다.
예. 네.
우병우 그다음에 황교안 중심으로 해갖고 한겨레 신문에 나왔듯이 외압을 한 게 맞다라고 하게 되면 어쨌든 직권남용 아니에요.
예.
그런데 직권남용에 우병우가 김준모한테 연락했고 김준모가 변찬우에게 연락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김준모도 이 범죄 한 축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출마하기 전에 감옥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그것만 담당했나요? 그렇게 따지면 그 전에 뭐, 민간인 사찰 사건 증거인멸 할 때도, 예.
민간 사찰, 그것도 재수사해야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밝혀지게 되면 그 앞으로의 어떤 정치적인 장래도 여의치 않다라고 보는 게 상식적인데, 이분들의 경험에 의하면 과거 검찰이 가지고 있는 조직 문화나 조직적인 단결력이나 또 그 막강한 권한을 생각하면 검찰 선배들한테 그렇게 날카로운 수사를 하지 않았다.
예.
응? 결국 또 대충 정치 상황 봐가지고 덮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잘못된 것이고, 그런 점들을 또 시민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쉽지 않겠죠.
예. 아, 이 네 분을 한번 우리가 꼼꼼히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범죄 혐의까지 해서 법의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윤갑근 가능할까요?
예.
안 가능할까요?
네. 그 우병우 사건 수사와 관련해서 직무유기를 한 부분이 밝혀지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될 뿐이죠.
예.
그러니까 당시에 압수수색을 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압수수색을 했더라도 우병우 씨한테 불리한 얘기 한 사람 것만 다 뺏어오고 정작 우병우 씨 거는 아니 우병우 씨한테 유리한 얘기 한 사람들 것만 가져오고 불리한 사람 거는 놔두고 우병우 씨 거는 뭐 전혀 건드리지도 않았고 뭐 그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뭐 그리고 또 윤갑근 검사장 같은 경우에는 고검장급이에요.
불리하게 한 사람은 다, 예.
그러니까 예.
대구, 그렇죠.
그런데 그 절친이라고 알려져 있는 김진모 검사장도 고검장이 아니라 지검장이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윤갑근 검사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검찰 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 양반이 저렇게 갑자기 소위 승진으로 가는 저렇게 지름길을 탈까.
예. 그렇게 유능한 에이스 검사는 아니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내 에이스가 아니었다는 게 솔직히 말해서 객관적인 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분이 원래 강력부장을 하다가 갑자기 특수부장을 하면서 중앙지검 특수부장으로 오면서 막 이렇게 패스트트랙을 타기 시작했거든요.
예. 아니, 제가 이분 고등학교 친구하고 또 절친이에요.
예.
물어봤더니 사법고시 패스한 것도 기적이었대.
아이, 그 정도는. <laughs>
아니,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좀 명예훼손을 잘 걸었으면 좋겠어.
아니고, 예.
한번 싸우게.
<laughs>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아니, 근데 사법고시 패스한 것도 기적으로 느꼈다. 이건 느낌이니까 관계없는 거 아닌가요?
그 양반 의견이니까. 네.
그렇지. <laughs> 예.
그렇지만 하여튼, 그러니까 윤갑근 검사장의 경우에는 우병우 씨를 지켜줘야 되겠다고 본인이 마음을 먹었다면 훨씬 더 그런 마음을 먹을 만한 객관적인 정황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스 라인을 거친 사람은 아니었던 거죠.
어찌 보면. 네네.
그러다 느닷없이 에이스 트랙에 올라탄 거야.
예. 어느 날 그렇게 트럭에 올라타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어떤 단서나 혐의가 발견된다면 처벌을 감수하셔야 될 분인 것 같고, 저기 뭐, 예, 정점식 검사장의 경우에는 그 이제 그 선거법 기소와 관련한 총선 이후에 기소와 관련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재량을 남용한 거죠.
정점식. 예.
재량권을 남용한 거라서 그걸 형사처벌까지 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점이 있고, 예, 예.
좀 어려울 거고. 정황상 그렇게 됐던 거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전현준, 이분도 특별하게 뭐 법을 위반한 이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법 위반으로 뭐 범죄까지 갈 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분들은 아닌데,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검찰 내부에서 지금 이번 4명 중에 반드시 나갔어야 될 1등, 2등이 누구냐.
예. 예. 예.
어? 네 분도 서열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김진모 전현준.
아니, 그러면 정점식 전현준을 1등으로, 2등으로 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 정점식 전현준.
네.
이번 국정농단 사건에서 좀 피해 있었는데.
있었지만 그 전부터 쭉 해왔던 모습들이 후배들 보기에 실망스러운 모습들을 많이 보였다라는 평가를 받는 분들이라서 그 본인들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항변하실 말씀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런 좀 어려움들이 있죠.
예. 예. 예.
아니, 그런데 이미 증거가 너무 없어요. 이미 증거인멸을 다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또 이분들이 증거.
그렇죠. 지난 일이고.
김 기자님.
예.
이게 근데 이분들이 사표를 내면서 퇴임사죠.
예.
퇴임사 보면 또 가관이에요.
예, 뭐 좀 뭐라고 해야 돼, 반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보여야 되는데 뭐 그런 거보다는 굉장히 억울하거나 굉장히 좀 뭐 약간 뻔뻔한 어떤 모습들을 많이 보였죠.
예.
그러니까 윤갑근 지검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련의 조치들이 진정으로 검찰 개혁을 위한 것이길 바란다, 이 말을 했는데 이거는 본인이 어떤 희생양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뉘앙스를 한 것이고요.
그래도 검찰개혁은 필요하다는 거 동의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자신을 쳐내는 거는 검찰 개혁이 아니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검찰 개혁은 필요할 수는 있으나 자기가 나가는 거가 검찰 개혁이겠느냐, 이거는 아니다라는 식의 이제 뉘앙스를 비친.
오. 김 기자님, 이게 근데 이분들이 사표를 내면서 퇴임사죠.
예. 예.
퇴임사 보면 또 가관이에요.
예. 뭐 좀 뭐라고 해야 돼, 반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보여야 되는데 뭐 그런 거보다는 굉장히 억울하거나 굉장히 좀 뭐 약간 뻔뻔한 어떤 모습들을 많이 보였죠.
예.
그러니까 윤갑근 지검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련의 조치들이 진정으로 검찰 개혁을 위한 것이길 바란다, 이 말을 했는데 이거는 본인이 어떤 희생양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뉘앙스를 한 것이고요.
그래도 검찰개혁은 필요하다는 거 동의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자신을 쳐내는 거는 검찰 개혁이 아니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검찰 개혁은 필요할 수는 있으나 자기가 나가는 거가 검찰 개혁이겠느냐, 이거는 아니다라는 식의 이제 뉘앙스를 비친 거고요.
오. 오. 오호.
뭐 더 이상 조직에 쓸모가 없다면 뭐 가야지 별 수 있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체념 비슷한 말이지만 사실은 이거는 억울하게 밀려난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강하게 이제 풍겼고요.
정점식도 또 무슨 70년 검찰 공안부는 국가의 존립과 안전을 위해 범죄와 싸웠다?
예. 예.
허허.
예. 그 공안 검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뭐 송두율 교수 사건이나 통합진보당 해산 사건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는 말도 했고요. 어쨌든 본인이 한 것들은 다 정당하고 국가 안보를 위해서 한 것이다라고 이제 변론을 한 것이죠.
예.
그런데요, 이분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겠습니까? 이거 사실은
압수수색을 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압수수색을 했더라도 우병우 씨한테 불리한 얘기 한 사람 것만 다 뺏어오고, 정작 우병우 씨 거는, 아니, 우병우 씨한테 유리한 얘기 한 사람들 것만 가져오고, 불리한 사람 건 놔두고, 우병우 씨 거는 뭐 전혀 건드리지도 않았고, 뭐 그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뭐, 그리고 또 윤갑근 검사장 같은 경우에는 고검장급이에요.
불리하게 한 사람은 다, 예.
그러니까, 예.
대구, 그렇죠.
그런데 그 절친이라고 알려져 있는 김진모 검사장도 고검장이 아니라 지검장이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윤갑근 검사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검찰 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 양반이 저렇게 갑자기 소위 승진으로 가는 저렇게 지름길을 탈까.
예. 그렇게 유능한 에이스 검사는 아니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내 에이스가 아니었다는 게 솔직히 말해서 객관적인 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분이 원래 강력부장을 하다가 갑자기 특수부장을 하면서 중앙지검 특수부장으로 오면서 막 이렇게 패스트트랙을 타기 시작했거든요.
예. 아니, 제가 이분 고등학교 친구하고 또 절친이에요.
예.
물어봤더니, 사법고시 패스한 것도 기적이었대.
아이, 그 정도는. <laughs>
아니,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좀 명예훼손은 잘 걸었으면 좋겠어.
아니고, 예.
한번 싸우게.
<laughs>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아니, 근데 사법고시 패스한 것도 기적으로 느꼈다. 이건 느낌이니까 관계없는 거 아닌가?
<laughs> 그 양반 의견이니까. 네.
그렇지. <laughs> 예.
그렇지만 하여튼 그러니까 윤갑근 검사장의 경우에는 우병우 씨를 지켜줘야 되겠다고 본인이 마음을 먹었다면 훨씬 더 그런 마음을 먹을 만한 객관적인 정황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스 라인을 거친 사람은 아니었던 거죠.
어찌 보면. 네네.
기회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으로 해서 출마할 기회, 또 정권이 혹시 나중에라도 보수 정권으로 바뀌면 법무부 장관이랄지 검찰총장이랄지 그런 걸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20년 뒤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예, 우병우 라인의 그 검사들의 약간 일반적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검사들 중에서도 상당히 좀 정치색이 강한 검사들이 아니었나라고 저는 추정을 해요.
그러니까 잭소리 하면서 죽는다. 아.
그러니까 뭐 움직이는 행보를 봐도 그렇고 그렇다는 거죠.
예.
그리고 뭐 이념적인 지향성도 굉장히 좀 비교적 뚜렷한 것 같고. 자, 그렇다 그러면 어차피 상황이 이렇게 된 바에는 내가 그냥 죽진 않는다. 그리고 나는 다시 부활을 노리겠다 라고 생각을 충분히 할 만한 사람들이다.
예.
그래서 아마 몇 년 뒤에 2020년 총선 때나 또 이제 그 다음 대선 때 되면 뭐 그 보수 후보자 누군가의 주변에서 이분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아주 적합한 지적이신데요.
이런 점을 짚어주시니까 이종훈 선생님이 빛이 나시는 거죠.
그러니까 번쩍번쩍 빛나요.
<laughs> 이걸 다 확인해 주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전에도 참여정부 때에도 사실은 검찰개혁 차원에서 강금실 장관이 부임하셔가지고 인사를 통해서 당시에 구공안이라고 했던 사람들, 그 다음에 그 특수수사, 특별수사 라인에서 권력의 결탁에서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들을 인사로 조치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때도 이제 뭐 반발하면서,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노골적으로 반발을 했죠. 그러면서 사표를 내고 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다 주로 이제 TK 지역, 그 다음에 뭐 서울의 그 당시 한나라당한테 유리한 지역, 이런 데 가가지고 대거 당선이 됐었거든요.
예. 예. 강남 3구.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이런 인사 조치를 당한 사람들도 머릿속에 그런 모습을 그리면서 재기를 도모하겠죠. 그리고 현재의, 그러니까 과거의 정치 지형에 의하면 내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에 그 퇴임의 변이나 이런 걸 보면서 제일 기가 막혔던 게 이제 그 정점식 검사장의 얘기였습니다.
예.
아예 딱 공안 검사들에게 이렇게 하면서 딱 얘기를 한 게 별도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검찰 내부에서 공안 검사들이 가지고 있는 위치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검찰 내부에서도 얼마나 폐습으로 쌓여 있는가를 오히려 입증해주고 나갔다.
예.
저는 그 참 큰 실수를 했다고 봅니다.
근데 제가 조금만 더 보태면요.
예.
그러니까 이 공안검사 출신들의 로망이 누구겠어요?
김기춘 전 실장 같은 인물이라고요.
그렇죠. 아, 황교안도.
공안검찰로 해서
황교안.
황교안도.
황교안 전 총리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게 해서 공안검사로 이름 날리고 보수 진영에서 지명도를 획득하고, 자, 그래서 잘하면 청와대 비서실장까지 가고, 뭐 사실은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국무총리까지 하고.
의원도 굉장히 오래 했었고 정치를 오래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박근혜 지난 정부 하에서 김기춘 전 실장 하에서 그 공직 생활을 더군다나 했단 말이에요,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자기 롤 모델이 김기춘이다. 난 저렇게만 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최 변호사님 정말 궁금한 게 예를 들어 만약 세월호 수사 외압 수사를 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외압이 맞다.
네. 네.
우병우 그다음에 황교안 중심으로 해갖고 한겨레신문에 나왔듯이 외압을 한 게 맞다라고 하게 되면 어쨌든 직권남용 아니에요.
예.
그런데 직권남용에 우병우가 김준모한테 연락했고 김준모가 변찬우에게 연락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김진모도 이 범죄 한 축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출마하기 전에 감옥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그것만 담당했나요? 그렇게 따지면 그 전에 뭐, 민간인 사찰 사건 증거인멸 할 때도, 예.
민간 사찰 그것도 재수사해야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밝혀지게 되면, 그, 앞으로의 어떤 정치적인 장래도 여의치 않다라고 보는 게 상식적인데, 이분들의 경험에 의하면 과거 검찰이 가지고 있는 조직 문화나 조직적인 단결력이나 또 그 막강한 권한을 생각하면 검찰 선배들한테 그렇게 날카로운 수사를 하지 않았다.
예.
응? 결국 또 대충 정치 상황 봐가지고 덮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잘못된 것이고 그런 점들을 또 시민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쉽지 않겠죠.
예. 아, 이 네 분을 한번 우리가 그 꼼꼼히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범죄 혐의까지 해서 법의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윤곽근 가능할까요?
예.
안 가능할까요?
네. 그 우병우 사건 수사와 관련해서 직무유기를 한 부분이 밝혀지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될 뿐이죠.
예.
그러니까 당시에